좀 얘들아, 일단 팀 좀 각자 한 팀으로 가볼래? 각자 한 명씩.
나 민차이코 M 쓰고 꺼지던.
아니, 빡대들아. <laughs> 한 명이 좀 양보해.
아, 나 노란 색깔.
오케이, 다 된 건가?
아니?
음? 다 아이, 브라운 팀은 왜 또 두 명이야?
그니까 게이들인가봐.
너가 일로 가. 자, 오늘 할 거 설명해줄게. 여기 마이크 다 들리지?
다 들리지는 안 들리.
자, 시작하도록 하자.
빨리 월수가 뭔데? 빨리 월수가 뭔데 이 게이야.
빨강 월수, 주황 카이, 노랑 럭.
야, 나 안 바꿨어.
아, 그럼 나 누구를 잡으라. 누구를 잡으라는 거야?
월수는 뺀석이 잡으면 돼. 뺀석인 한융, 한융인 조조, 조조는 나, 나는 럭, 럭은 카이, 카이는 월수.
응. 응.
너 나 못 잡아. 너 나 잡는 거 아니야.
왜?
다른 팀, 야, 내가 잡는 사람 아니면 침대 못 깬다.
그럼 죽여도 되는 거지?
말했다.
그럼 죽여도 되는 거지?
아, 죽여도는데, 죽여도는데.
진짜지, 하코야? 기대해. 나 너 옆집이다.
아, 제발.
기대하는 게 좋을 거야.
나 누구 잡아야 되나?
아, 나 근데 이 캐릭터 너무 오랜만에 쓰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럭이를 어떻게 잡지? 얌마, 오지마! 엔더 상자. 이게 바뀌었네. 어, 라라라라라라, 말로 와봐.
아!
얌마, 일로 와봐. 어? 맞짱 까자, 아이가. 어, 어, 아,
나 하코,
바로 나락으로 보내버려.
어, 어, 아! 으아!
하코 침대 색깔 뭐야?
Oh, shit. Oh, shit.
꺼져!
Oh, shit. 케이크라고. 가빠이 없어지.
아니, 아니, 평화주의자야.
야, 잠만. 나는 조조가 쫓아와? 아이고, 잠만.
아, 나 뺀석이 잡아야 되는데 뺀석이 왜 뒤졌냐?
뺀석이 왜 지 침대 깨졌냐?
뭐야, 내가 펜슬 잡는 거 아니야?
야,
아니야!
어? 야, 뭐야? 야, 잠만, 잠만. 아이, 월수야, 타임, 타임. 지금 나 설정해줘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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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내가 펜슬 잡는 거.
침대 누가 깼냐?
로기.
짜식.
아, 잠만. 그러면 그거는 그 팀으로 이전하는 거야.
어, 하코야, 나 떨어졌어.
허! 자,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얘 데미지가 왜 이랬어? 데미지가, 데미지가, 데미지가 말이 미쳤어요.
아까 나 그러면 나 이러고 가만히 있으라고?
잠깐만.
아니, 하코야, 존나 왜
팀 이전 시켜줄게. 나 때리지 마세요. 어, 아니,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laughs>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설치가 안 돼요. 응, 안 돼.
그건 좀 아닌 것. 나 진짜 호스트 할게요.
응.
이제 건드리지 마세요.
예. 자, 조조 침대 색깔이 갈색.
하코야, 날 지켜줘.
다이아몬드는 7개.
아니, 한영이 죽었어?
하코야, 지켜달라고.
아니?
하코야,
어?
지켜줘.
잠만, 나도 쫓기고 있어.
오케이. 넌 내 거야!
잠만, 뭐 어떻게 된 거야?
조조 내가 죽임.
그게 뭔 소리야?
조조 뒤졌다고.
조조가 왜 뒤져?
네가 죽이는 거라며, 조조를. 그래서 난 죽였어. 조조를.
아하. 으아!
자요.
나 계속 지켜봐야 돼.
하코 끝났다.
하코야, 안 죽일게. 내가 도와줄게.
그래.
야, 저 트롤.
조조야, 우린 할 수 있어.
간다고. 지나간다고.
아니, 나도 지나가는 길에 나도 지나가.
이 인챈트는 뭔지 모르니까 일단 하고 광물 먼저.
안녕, 월수.
안녕할 수가 없네. 아이고.
아니, 왜 안녕할 수가 없는 거지? 아니, 왜 안녕할 수가 없는 거지?
안녕할 수 없으니까. 아이고.
왜 죽이려 하는 건데? 왜? 카이야, 나 좀 도와줘.
강의식의 세계니까.
아이씨.
오, 쉣. 뒤에. 아이고, 로가.
겁나 맞아.
아!
오케이, 일단 체력 채우고.
아니, 잠만.
아이고.
아니, 야, 나를 왜 죽여?
죽여도 되잖아. 오, 쉣.
야, 여기서 승자가 가름난다. 사람이 러기가 승자.
아, 떨어졌어.
자, 이제 제대로 한번 가볼까?
오케이.
너무 졌음. 야, 하코야, 나 누구 잡아?
이대로 아까 전처럼 카이 잡으면 돼, 넌. 아까 그대로다.
나 누구 잡아? 나 누구 잡아?
나 하코 잡아.
너는 뺀석이 잡으면 돼. 뺀석이는 조조 잡으면 된다. 지금 한용이 없어서. 뺀석이 듣고 있지?
나 하코 잡아. 나 하코 잡냐고.
아마도 기다려봐. 한번 확인 좀.
응, 나는
자기야.
아니, 왜 나한테 이래.
옆집에 너가 있잖아, 자기야.
하코가 왜 내 침대 무슨?
내가 너를 잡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네가 나 잡는 거 아니야. 그냥 죽어서 나가야지.
이러다 뺀석이한테 당할 것 같단 말이야.
뺀석이 내가 죽여줘? 응.
너가 어딨어?
럭 뒤졌어. 쟤 자살했어.
쟤 그러면 내 팀이야.
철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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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대나. 뭐 있어?
자.
어, 씹덕이다.
요철 요철. 오케이 오케이.
씹덕!
빵빵빵빵빵 상빵상빵상빵상 맛있다.
다이아몬드 좀 모아와라.
아까 나 에메랄드 좀 줘봐.
아이 싫어. 너가 구해.
어,
오케이.
쟤 몇 킬째야?
얘들아. 어, 미친 거.
아따가! 아따가!
아프지?
좀 많이 아프네.
<laughs> 순식간에 반피가 사라졌지?
야, 아까 나 지금 아직 나 1단계인데 잠깐만 나 1단계.
아! 낙댐! 야, 너가 튀어!
저 새끼 왜 피가 졌다고냐? 데라 하코.
아니, 얜 뭐야? 야, 잠만! 잠만, 이거 뭐야?
나의 희생양이 되어라.
뺀석이 나의
나의 희생양이 되어라. 나의 희생양이 되거라. 오, shit the fuck up,
휴!
아코 일로 와. 너 죽였어.
뭐야, 저거.
죽였어, 일로 와.
나이스!
카이저 또라이. 카이저 또라이.
야, 나 어떻게 살았냐, 근데?
카이저 또라이.
가자! 우리 팀으로.
또라이 길을 못 가지지. 나에게 못하지.
나이스.
다광이에요, 이 새끼.
야, 팀 상자에다가 철 다 넣어둘게.
하코가 너 침대 깨려?
아코야, 나 조로팀에서 에메랄드 하나 가져왔어.
다음 목표는 월수다. 가져가서 먹기만 해.
얘들아, 나 이제 만레벨 가까워졌어 이제.
아, 잠만. 오우씨, 넉백. 지리노.
하코야, 나 이제 곧 보이드 나이트 만레벨이야. 에메랄드 좀 기부 좀 해. 하코야, 에메랄드 기부.
<laughs>
퍽.
치열한 싸움이구만. 하코야, 잘 가.
아, 까비! 아이, 쟤 독침이, 아이, 독침이 너무 많네.
홍보를 쓸 줄 알아야지.
아, 이거 참.
홍보. 야, 근데 나 집을 못 갈 것 같은데. 집에 <laughs> 청개치 애들 있을 것 같은데.
야, 너가 월수집 가서 기다리고 있어!
잠깐만, 저긴 보라 색깔, 내가 핑크 색깔, 저기는 파랑 색깔이고.
오케이, 게이지 다 쳤으니까 남 갈게 뺀서가.
뺀수가, 너 내 팀으로 와라! 안 되겠네.
와라, 이씨. 아, 아이, 그렇게 오지 말고. 그렇게 오지 말고. 정면 승부를 하자고.
나 팝을 15개를 다 깝치지 마라.
어? 아니, 정면 승부를 하자니까 원거리 공격만 쳐하고 있네.
정면 승부잖아.
What the? 야, 얘들아! 얘 개쎄!
너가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어디서 조조 따위가 보이드 나이트한테 깎여.
야야야, 보스 개 아파.
오, 나이스 에메랄드.
야, 이 정도면 간의 기별은 갔어.
다시 살려줘. 하코야, 다시 살려줘.
간의 기별은 갔어.
뭐?
에메랄드 9개.
오케이.
트레이드.
하코야, 나 죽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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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요 요 요 얘들아 도와줘.
사람 잘못 봤어요.
하코야, 나 죽었다고.
조심하세요.
카이야 같이 가자.
사람 잘못 봤어요.
이러네.
하코야, 나 죽었다고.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 이미 침대 부서져서 너넨 어차피 아니 어차피 너넨 한 번 죽으면 끝이라고.
하코야, 나 죽었다고.
너네는 침대 없어서 원래 그런 목숨이야.
나 뭐.
응.
야, 하코야, 나 근데 에메랄드 이제 좀만 있으면
그러게 팀을 잘 만났어야 하지.
야, 데미지가 살벌하네.
살벌하지.
야, 보이드 나이트 말렙이 에메 검보단 세.
야야 밑으로 떨어뜨려 볼게. 야야 위쪽 위쪽 위쪽. 나 못 올라가?
일단 날렸어. 오, 이걸 와.
하코야, 이제 끝나. 나 심심해.
살리긴 살렸는데. 아!
하코야, 나 이거 말렙 쪄서 스킬도 생겼거든. 야, 하코야, 나 지금 체력 150인데 이거 보이드 나이트?
나이스. 좋았어.
체력 150은 근데 선 넘지 않았냐? <laughs> 아니, 야, 체력.
야, 보이드 나이트 말렙을 뭐 어쩔 건데?
하코야, 너만 믿을게.
아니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이거 못 이기긴 해.
침대가 시간이 지금은 까지거든.
야, 근데 이거 라이프 스틸이 아니라 영혼을 수집하는 건데요? 네, 라이프 스틸인 줄 알고.
너만 죽이면 우리는 건강하단다. 너만 건강하면 우리는 건강하단다.
맞아, 니만 건강하면 니네 팀은 건강해.
너만 죽으면 우리 팀은 건강하단다.
일단 한 번은 봐주고, 나 뭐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아, 빨리 해.
그래, 나한테 에메랄드가 있는데 에메랄드를 니한테 주고 싶다, 제발.
당신 하고 싶은 거구나.
어?
하코야, 자살을 했니?
왜 텔레펄이 안 타져? <laughs>
Nice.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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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y,
왔다.
easy.
왔다.